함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우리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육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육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 구약성경 사백칠십이 면에 있습니다. 사무엘하 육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삼만 명을 다시 모으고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 하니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오가 그 새 수레를 모니라. 그들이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하나님의 궤를 싣고 나올 때에 아히오는 궤 앞에서 가고 다윗과 이스라엘 온 족속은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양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연주하더라. 그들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띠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웃사를 치심으로 다윗이 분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 오리요 하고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옮겨 다윗성 자기에게로 메어 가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드 사람 오벳에돔의 집으로 메어 간지라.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벳에돔의 집에서 석 달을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벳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오벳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 한지라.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고 오벳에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올라갈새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여섯 걸음을 가매 다윗이 소와 살찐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오니라. 아멘. 이 시간 본문의 말씀 가지고 뜨거운 가슴과 차가운 머리, 뜨거운 가슴과 차가운 머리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된 다윗은 예루살렘에 궁궐을 짓고 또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이제 명실상부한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서의 존재감을 나타내게 됩니다. 이제 다윗은 이스라엘의 오랜 숙원 사업이었던 여호와의 궤 언약궤를 옮기는 일을 이제 시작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가 무려 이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기럇 여아림에 머물고 있었기 때문이죠. 이제 그 언약궤를 이스라엘의 수도인 예루살렘 성으로 옮겨오고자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 언약궤 옮겨오는 일을 위하여서 엄청난 준비를 하게 됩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면요, 일 절에 보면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삼만 명을 다시 모았다라고 합니다. 자, 먼저 다윗은 이스라엘에서 삼만 명의 무리를 모읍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면 다시 모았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죠. 다시 모았다라는 말은 이미 한번 모았다라는 말입니다. 언제 모았습니까? 이 앞장인 오 장에 보면 블레셋과의 전투가 나오는데요. 이때 모았던 군대를 다시 모았다라는 뜻입니다. 이 언약궤가 있는 이 바알레 유다 또는 이 기럇 여아림이라 불리는 이곳은 블레셋과 접경한 지역에 있었기 때문에 언약궤를 옮기러 갈 때 다윗은 이 블레셋이 혹여라도 침략해 오거나 공격해 오는 것을 염두에 두고 이 무리 삼만 명을 다시 모아서 가게 되는 겁니다. 어, 자, 그런가 하면 삼 절에 보면요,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궤를 옮겨오기 위해서 깨끗한 새 수레를 준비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삼 절 하반절에 보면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교가 그 새 수레를 모아, 몰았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자, 이제 언약궤를 옮겨오기 위해서 자원하는 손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죠. 오 절에 보면요, 여러 악기, 수금, 비파, 소고 이런 것들로 여호와 앞에서 연주하였다라고 합니다. 깨끗한 새 수레를 준비하고 그 수레를 이끌 자원하는 손길이 앞에서 그것을 이끌고 뒤에서는 여러 가지 악기로 연주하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다윗은 철저하게 그리고 아주 성대하게 언약궤 옮길 준비를 하고 옮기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언약궤를 옮기는 중에 예상하지 못한 변수를 만나게 됩니다. 자, 육 절인데요. 그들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띠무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자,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참 잘 준비했는데 하나의 변수가 생기는 것이죠. 어떤 변수입니까? 수레를 몰던 소가 뛰는 겁니다. 자, 소가 뛰면 어떻게 됩니까? 이 수레가 흔들리게 되죠. 이 위급한 상황 속에서 어, 손을 들어서 이 수레를 이끌던 웃사가 그 하나님의 궤를 붙잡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 결과 어떻게 됩니까? 칠 절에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진노하여 그를 치셔서 그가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언약궤를 옮기던 웃사가 하나님의 진노로 말미암아 죽게 된 것입니다. 다윗이 그토록 열심히 준비하고 철저하게 준비하고 엄청난 노력을 기울여서 준비했건만 단 한순간의 사고로 인해서 운반하던 사람이 죽임을 당하는 일이 벌어지고 만 겁니다. 자, 이 일로 인해서 다윗은 어떻게 합니까? 팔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웃사를 치심으로 다윗이 분하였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보면서 다윗도 분노하는 거죠. 영어 성경을 보면 다윗이 화를 내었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자, 그런가 하면 구 절에 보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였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분노가 이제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으로 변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십 절에 가면요, 언약궤 메어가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언약궤 옮겨오는 일을 포기해버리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이 다윗의 마음이 응당 이해가 갑니다. 그렇게 열심히 준비했는데, 그렇게 성대하게 운반식을 준비하고 실행했는데 그렇게 운반하던 사람이 그 자리에서 죽임을 당하였으니 다윗은 화가 나고 또 하나님이 무섭고 그래서 더 이상은 그 일을 하지 않겠노라고, 못하겠노라고 포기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십일 절에 가면요, 놀라운 반전이 일어납니다. 다윗이 포기한 그 언약궤가 석 달간 오벳에돔이라는 사람의 집에 머물게 되는데 그 기간 동안 하나님께서 그 오벳에돔의 집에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소식을 다윗이 듣게 되는 거죠. 자, 이제 삼 개월이 지났습니다. 삼 개월 동안 다윗이 두려워서 포기하였던 그 언약궤가 있던 그 자리가 축복을 받았다라는 소식을 듣자 다윗은 그제서야 깨닫게 되는 겁니다. 아, 그렇게 운반식이 실패로 끝난 것, 그 운반식에서 웃사가 죽임을 당하게 된 것은 하나님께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문제가 있었던 것이구나. 하나님 잘못이 아니라 내 잘못이었구나라는 것을 이 석 달이라는 시간 동안 오벳에돔의 집에서 일어나는 일을 보면서 다윗은 깨닫게 되는 겁니다. 다윗은 인간으로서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하여서 운반을 준비했습니다. 성경은 다윗이 얼마나 철저하게 준비했는지, 얼마나 많은 정성을 쏟아부어서 준비했는지 성경은 아주 자세하고 정확하게 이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기록한 다음에 다윗의 실패를 보여주는 것이죠. 그러면서 결국 다윗이 왜 실패했느냐? 역설적이게도 그렇게 열심히 준비했지만 다윗은 준비 부족으로 실패했다라는 것을 성경은 보여주는 겁니다. 그렇게 열심히 준비했지만 역설적이게도 다윗은 준비 부족으로 운반하지 못한 겁니다.
인간이 준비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지 않으면 준비가 부족한 겁니다. 하나님 잘못이 아니라 다윗이 잘못해서, 다윗이 잘못 준비하고 운반하여서 실패하게 된 겁니다. 다윗은 선한 마음으로 새 수레를 준비했습니다. 그 새 수레로 언약궤를 옮기려고 했죠. 하지만 민수기 말씀 보면요, 하나님은 성소의 모든 기구를 어떻게 옮기라고 하냐면 고핫 자손이 메고 옮기라고 분명히 명령하셨습니다. 언약궤 운반은 수레로 하는 것이 아니라 레위인 중에서도 고핫 자손을 통하여서 해야 하는 겁니다. 하지만 다윗은 하나님의 방법대로가 아니라 자신의 열심으로 일을 준비하고 실행했던 겁니다. 자, 게다가 자원하여 나섰던 이 웃사는 어땠습니까? 웃사는 수레가 흔들리자 손을 들어서 하나님의 궤를 만졌습니다. 자, 그런데 민수기 사 장 십오 절 보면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진영을 떠날 때에 성소의 모든 기구는 고핫 자손들이 와서 맬 것이니라. 그러나 성물은 만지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자, 분명히 말하고 있죠. 성물은, 성소의 모든 기구는 만지면 안 됩니다. 그러면 죽임을 당할 것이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웃사는 만진 거죠. 성경은 웃사가 잘못함으로 하나님이 진노했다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명백한 웃사의 잘못입니다. 그런데 더 근원적으로 들어가 보면 고핫 자손이 매지 않고 이것을 수레에 실었기 때문에 이 모든 일들이 일어난 것이죠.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대로가 아니라 당시 이방 민족들이 행하던 방식대로 수레를 사용하여서 이 언약궤를 옮기려고 한 겁니다. 새로운 수레, 깨끗한 수레. 인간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정성스러운 준비로 보이지만 이것은 인간의 생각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생각이 아니라면 그것은 다 잘못된 겁니다. 아무리 정성을 쏟아 준비하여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준비하지 않으면 그것은 준비 부족인 겁니다. 이것을 깨닫지 못했던 다윗은 처음에 화를 냈죠. 내가 이렇게 열심히 준비했는데 하나님은 왜 진노하시는지 이해할 수 없으니까 화를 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죠. 선하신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일하기를 포기해버리고 마는 거죠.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내 열심대로, 내 생각대로 내 인생과 내 일을 하다가 실패하면 하나님을 원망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 두려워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을, 하나님을 위해서 일할 수 없겠다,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갈 수 없겠다라고 포기하진 않습니까? 내가 아무리 마음과 정성을 쏟아부어서 준비했다고 할지라도 그 모든 준비에 하나님의 뜻이 빠져 있으면 그것은 잘못된 준비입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하나님은 이 일을 어떻게 내가 준비하고 이루기 원하시는지 묻지 않고 그냥 내 생각대로 열심히 준비하면 그것은 그저 내 고집일 뿐입니다. 내 고집이 꺾이면 어떻게 됩니까? 화가 나죠. 내 고집이 꺾이면 그냥 그 일이 하기 싫어지게 되는 겁니다. 포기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준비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먼저 깨달아 준비할 때에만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신뢰하고 하나님 믿음으로 끝까지 걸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어, 여러분, 웃사라는 이름, 이 웃사라는 이름의 뜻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 웃사라는 이름은요, 고집, 힘, 강함이라는 의미를 가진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이 고집이라는 뜻을 가진 이 웃사, 이 웃사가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임을 당한 겁니다. 하나님이 만져서는 안 된다라고 정하신 그 규례를 자신의 고집을 따라서 어기고 자신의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다가 웃사는 죽임을 당한 겁니다. 그래서 처음 이, 사, 이 사건을 보면서 화가 났던 다윗이 그 웃사가 죽었던 장소를 어떻게 이름 짓냐면 베레스 웃사라고 이름 짓습니다. 즉 하나님이 웃사를 치셨다라는 이름으로 그 지명에 이름 붙이는 거죠. 그런데 석 달이 지난 다음에 아, 내 고집대로 일을 준비하다가 실패했구나라는 깨달음, 이 깨달음을 얻은 다윗은 다시 한번 그 실패 현장을 바라보면서 깨닫게 되는 겁니다. 베레스 웃사, 아, 하나님이 나의 고집을 치셨구나. 다윗은 왕위에 오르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 일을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이 너무나 큰 일, 이 일을 경험했지만 이것은 앞으로 다윗이 왕위를 유지해 나간 데 있어서 큰 교훈을 가져다 주게 되는 거죠. 하나님 나라를 통치해 나갈 때에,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그저 뜨거운 가슴과 열정만으로, 열심만으로 해서는 안 되는 것이구나. 하나님을 위해 일할 때에는 뜨거운 가슴과 함께 차갑고 냉철한 머리를 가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을 따라가야 하는 것이구나. 이것이 바로 베레스 웃사의 교훈인 것입니다. 내 고집이 꺾일 때 비로소 하나님의 뜻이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내 고집을 꺾어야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갈 수가 있는 겁니다. 내가 생각하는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방법을 따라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근대 경제학계 창시자라 불리는 이 영국의 프레드 마셜 교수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따뜻한 가슴과 차가운 머리를 가져라. 이것은요, 우리 신앙생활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그저 뜨거운 가슴, 열정 가지고 일을 행하다가 하나님의 뜻을 놓쳐버리면 그것은 우리의 잘못이 되는 겁니다. 뜨거운 열정도 가지되 차가운 머리를 가지고 이 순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지를 우리는 천천히 물어보고 그 뜻대로 걸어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우리 삶에서 배워야 할 이 베레스 웃사의 교훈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준비하고 실행해 나가야 하는 겁니다. 인간적인 효율을 추구해서도 안 되고요. 우리의 열심히 앞서서 그저 좋아 보이는 방법만을 찾아가서도 안 됩니다. 사람들이 좋아하는 방법을 찾아서도 안 됩니다. 화려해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이 원하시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고 방법입니다. 우리의 고집, 우리의 힘, 우리의 생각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묻고 발견하고 그 뜻대로 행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